영생이라고 하는 것, 이터널 라이프라고 하는 것들은 우리 하나님의 자녀들에게는 너무나 귀한 일이에요. 영생이 없으면 우리가 이 자리에 있을 이유가 없죠. 어디 불교를 믿거나 아니면 무슬림을 믿거나 그러한 종교들을 믿겠죠. 하지만 이터널 라이프라고 하는 영원한 생명이 존재하는 이 십자가 앞에 무릎 꿇을 수 있는 그 이유가 예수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셨기 때문에, 영원한 생명으로 갈 수 있는 길을 준비해 놓으셨기 때문에 이 부활을 믿는 신앙의 자녀들로 자라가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. 프란체스코가 이런 글을 남겼습니다. 언제고 제 영혼이 이 몸을 떠나겠지요? 그게 언제일까요? 겨울입니까? 여름입니까? 낮일까요? 아니면 밤일까요? 도시에서 아니면 시골에서, 갑자기 아니면 천천히, 병으로 아니면 사고로 아니면 나는 평안히 죽게 될까요? 이 모든 것에 대해서 저는 아무것도 모릅니다. 다만 한 가지 분명한 것은 제가 죽을 것이라는 사실입니다. 사랑의 하나님, 그 중요한 날에 저를 당신의 품으로 안아주십시오. 그날이 저에게 가장 행복한 날이 될 수 있다면 다른 모든 날들이 슬픈 날이 되어도 좋습니다. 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. 참 대단한 것 같아요.